병풍처럼 둘러싸인 푸른 산, 울창한 숲속에 자리한 이곳은 마치 천연 산소바를 방불케 한다. 2023년 여름에 고고성을 울린 이 문화관광의 보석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며 연변 향촌 관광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부상하고 있다. 독특한 문화 매력을 묘사하고 자연의 내음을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관광객들의 마음이 머무는 쉼터로 향촌진흥의 활기찬 희망도 품고 있다. 연길시 의란진 리민촌의 5월 정향 민박마을에 들어서면 마치 세계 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이다. 44채의 각양각색 건물이 별처럼 흩어져 있고 그 안엔 155개의 객실이 마련돼 있다. 로맨틱한 프로방스 라벤더 보라색은 프랑스의 여유로운 정취를, 청순한 에게해의 청백색은 지중해의 상쾌한 풍경을 그려낸다. 그리고 100년의 풍운을 간직한 조선족 특색 가옥은 연변의 민속 풍정을 그대로 보여준다.
我们主要打造的是两个方向，一个是地中海风格，第二个的话呢就是英伦风。然后我们还在这个基础上加入了普罗旺斯的一些设计理念啊，这个当然也是我们请的这个台湾那边的设计师给我们进行一个很精心的一个设计打造出来的风格。
이 6만 평방미터 되는 공간은 세계 건축예술의 축소판이자 조선족 특색 문화가 참신하게 구현된 현장이기도 하다. 벽돌 한 장, 기와 한 장, 창문 하나마다 관광객들에게 이색적인 정취를 선물하며 문화의 깊은 뿌리를 음미하게 한다.
我们是通过抖音啊，看到他们宣传呢，感觉看着挺不错的，所以来体验一下，就是想放松一下，找这种安静的地方，哎，体验一下，就是让自己吧别那么累啊，每天的工作压力是很大的。
嗯，
然后呢，这环境哈也环境挺好的。
就是我个人感觉来到这里非常的安静舒心，然后环境，有欧式的，还有咱们朝鲜族民族的特色，然后也有轰趴馆儿，特别有意思。然后我们俩也可以在闲暇时间溜达溜达，转一转，沟通沟通我们俩的感情，感觉很不错。
문화와 관광의 융합은 5월 정향에서 단순한 구호가 아닌 몰입형 체험이다. 정성껏 리모델링한 조선족 전통 가옥에 들어서면 다분한 민족 특색이 관광객들을 푸근한 민속 생활 속으로 안내한다. 샤터를 누르는 순간 포착되는 것은 아름다운 모습뿐만 아니라 민속 문화의 짙은 향기다. 이러한 생생한 문화 전시는 건물의 숨결과 온기를 불어넣어 먼 길을 달려온 손님들에게 특별한 감수를 선사한다.
我们从黑龙江开车自驾游过来的。
怎么会来到这儿呢？
哎呀，在网上看着这嘎风景非常的不错，全是朝鲜族的典型民居，而且孩子搁这拍个照啊，挺漂亮的地方，很少能找到这么漂亮的地方了。搁这住一住呗，体验体验朝鲜族民居。
这里真好玩，下次我还要来玩。
문화의 전승은 5월 정향에 깊이 뿌리내려 무성하게 자란다. 주급 무형문화재 조선글 서예 2대 전승인인 장춘남 씨. 올해 초에 우연한 힐링 관광이 그로 하여금 산수와 문화가 어우러진 5월 정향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했고, 결국 이곳에 창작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아지트까지 마련했다.
5월 정향에 오게 된 것은 주약에 이 전승을 하면서리 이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조선글을 서예를 더 전승하고 보급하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 더 힘을 가하고 있습니다. 절강, 소주, 광동 이런 유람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험도 여러 번 하고 또 저와 글을 좀 써줄 수 없겠는가, 그래서 글도 몇 폭 써줬습니다.
今天来到这里住，听说这里有非遗传承人的一个活动，我来这边看看。刚才写了那个书法，感觉第一次写非常的有点紧张，然后非常的有成就感。我写完之后。
刚才那个老师让我写了《凌云志》，然后就是第一次写草语嘛，第一次写草字儿，有点紧张，就是有点嘚瑟，我写的特别好，很干净啊，然后人也特别的亲切，咱们这儿的，然后服务也非常非常的好。
생활의 느슨한 여유는 역시 문화의 향기를 떠날 수 없다. 커피숍에 퍼지는 진한 향기는 여행길의 따뜻한 위안이 된다. 팥빙수의 달콤함, 특제빵의 밀향, 그리고 구수한 커피향이 관광의 묘미를 부풀려준다.
현재 외지 손님들이 좀 주로 많은 편이고, 그리고 우리 이제 보시다시피 팥빙수, 그리고 이제 우리 로팅번 빵이 이제 주로 위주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여기 주 메뉴고, 그리고 현재 하루 커피 물량은 한 1,000잔 정도 되고, 이제 매개 민박마다 가서 배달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꽃 한 송이, 잎사귀 하나도 시가 될 수 있다. 식물 압화 작업실에서 진단양 씨가 자연의 아름다움과 압화 문화를 정교하게 응결시킨다. 식물 표본이 그녀의 섬세한 손끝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
植物压花它本身就是源自于植物标本的一个艺术衍生。自古就是古代的女子，她就会用这个花草间来写一些诗歌。然后到清代的时候，她也会用这个植物，在植物上写一些书信或者一些诗词。然后我之所以就是能在延吉做这个压花，然后也是想通过一个小小的植物，结合我们民族特色的这些元素，我们作为一个延边的特殊的礼物，然后送给来我们延边旅游的客人们，我觉得这个礼物的话可能会更加有意义。
今天是亲自近距离的去接触这个压花，它实际的效果真的特别的完美，就比市面上好多鲜花都要好看。体验感非常的棒，特别的让人舒心、安静。在城市中喧闹的生活当中，来到这个静静的地方，把心一下就放松了。
정교한 설계와 지속적인 투자로 완성한 문화와 관광의 융합. 2023년부터 정식으로 관광객을 맞이한 이래 5월 정향 민박마을은 항상 문화를 가장 핵심적인 매력과 생명력으로 다듬어왔다.
那么目前的话呢，我们投入运营是44间房间，然后可容纳的这个人数的话呢，是150人到200人左右。
然后整个的园区是围绕这种花园式的设计，以及这种欧式、中式，然后包括咱们这个韩式的一个基本的一个风格上，进行这个主色调的一种这个风格设计，然后给我们的这个顾客们提供一个相对私密、相对安静、相对这个舒适和休闲的这么一个民俗村的一个设计，平均的入住率能达到60%左右。然后根据淡旺季的这种设计的话呢，像旺季的话呢，我们基本也是满房的状态。
토지 관련 수익 제고, 일자리 마련. 문화관광이 이뤄낸 5월 정향의 호황은 결국 리민촌 촌민들에게도 실혜를 선물하고 있다.
我们作为一个投资方，不仅仅是享受我们本地的这个风景啊，以及资源啊方面的这种收益吧，那么同时呢，我们也通过我们的方式反馈给我们的这个利民村啊、依兰镇啊。我觉得在利民村的这个层面，300万往上应该是没有问题了。岗位层面的话呢，至少是10到20个人左右的区间吧。
5월 정향 민박마을은 지금 심신을 힐링하는 쉼터, 문화 교류의 아늑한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다. 오늘도 5월 정향 민박마을은 문화관광의 새로운 모식을 부단히 탐색하면서 사람과 자연, 과거와 현재를 조화롭게 아우르고 있다.